제12기 전국인민대표대회 제3차 회의가 지난 5일 오전 베이징 인민대회당에서 막을 열었습니다. 인민들의 목소리를 전할 중임을 맡은 3000여 명 전국 인민대표들이 이번 회의에 참가해 헌법과 법률이 부여한 신성한 직책을 이행하게 됩니다.
人民大会堂万人大礼堂。
인민대회당 대강당의 장엄하고 열렬한 분위기 속에서 제12기 전국인민대표대회 3차 회의가 막을 열었습니다. 장더장 대외주석단 상무주석 겸 집행주석이 대회를 주재했습니다. 시진핑, 리커창, 위정성, 류윈산, 왕치산, 장가오리와 대회 주석단 성원들이 주석대에 착석했습니다. 전국인민대표대회 제12기 3차 회의에 참석해야 할 인민대표는 2,964명, 이날 회의에 참석한 인민대표는 2,907명으로 57명이 결석했지만 출석 인수는 법정 인수에 부합했습니다. 오전 9시 장더장 대외주석단 상무주석이 개막을 알렸습니다.
中华人民共和国第12届全国人民代表大会第三次会议开幕。请全体起立，唱国歌。
리커창 국무원 총리가 국무원을 대표해 대회에서 정부 업무 보고를 했습니다. 보고 내용은 6부분으로 나누었습니다. 1부에서 2014년 정부 업무 보고를 회고하고 2부에서 2015년 정부 업무를 총체적으로 배치했습니다. 3부에서 개혁개방을 광범위하고 심도 있게 착실히 전개할 것을 거론하고 4부에서는 경제의 안정적인 성장과 구조 최적화의 조화로운 추진을 제기했습니다.
5부에서는 민생 개선과 사회 건설을 지속적으로 추진할 것을, 6부에서는 정부의 자가 건설 강화를 언급했습니다. 리커창 총리는 지난 1년 시진핑 총서기를 중심으로 하는 당 중앙의 지도 아래 전국 여러 인민이 한마음 한뜻으로 어려움을 극복하고 전년 경제 사회 발전의 주요 목표와 임무를 완성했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개혁의 전면적 심화를 위해 양호한 국면을 열어놓았으며 의법치국을 추진하기 위해 새로운 길을 걷기 시작했다고 표시했습니다. 나아가 당을 엄격하게 다스리고 중등 생활 수준의 사회 실현을 향해 확고부동한 한 걸음을 내디뎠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거시적 조정 사로와 방식을 지속적으로 혁신했으며 구간적 컨트롤을 바탕으로 확정된 방향에 대한 조정을 실시함으로써 경제의 안정적 성장을 유지했다고 표시했습니다. 나아가 개혁개방을 심화하고 경제-사회 발전 활력을 불러일으켰으며 구조조정에 힘을 더하고 발전 잠재력을 강화했다고 밝혔습니다. 또 민생보장을 확실히 하고 국민 복지를 높임으로써 조화로운 사회와 안정적 사회 건설을 추진했다고 말했습니다. 2015년 경제-사회 발전에 대해 리커창 총리는 올 경제 성장률 목표를 7% 안팎으로 설정한다고 밝혔습니다. 소비자 물가지수 증가폭은 3% 안팎, 신규 취업 인구 1천만 명 이상, 실업률 4.5% 이내, 수출입 성장률 6%를 목표로 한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에너지 소모를 3.1% 이상 줄이고 주요 오염물 배출을 지속적으로 줄일 것이라고 했습니다. 리커창 총리는 2015년 정부 업무를 잘하기 위해 세 가지를 잘 이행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첫째, 거시적 경제정책을 안정시키고 완벽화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둘째, 안정적 성장과 구조조정 간의 균형을 유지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셋째, 경제-사회 발전에 새로운 동력을 키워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리커창 총리는 2015년은 12개 5개년 계획의 마지막 한 해로 경제사회 발전의 주요 목표와 임무를 완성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개혁 정신, 혁신적 이념, 과학적 방법으로 다음 5개년 계획을 잘 세움으로써 앞으로 5년 발전 청사진을 멋지게 그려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리커창 총리는 개혁개방은 발전을 추진하는 관건적 카드로서 경제체제 개혁은 반드시 개혁의 전면적 심화를 중심으로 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아울러 새로운 높은 수준의 대외 개방과 새로운 개방형 경제체제 구축을 통해 발전과 국제 경쟁에서 주도권을 가져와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리커창 총리는 안정적 성장과 구조조정은 상호 보완하고 서로 도움을 주는 관계라고 말했습니다. 경제가 합리적 구간에서 운행하도록 전력을 다해야 할 뿐 아니라 경제 발전 방식 전환의 업그레이드를 적극적으로 추진해야 한다고 표시했습니다. 민생 복지 증진을 목적으로 사회사업 발전을 가속화하며 소득 분배 제도를 개혁하고 완벽화함으로써 사회가 공정하고 조화로운 사회를 향해 한 걸음 나아가도록 추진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의법치국을 전면적으로 추진하고 법치정부, 혁신형 정부, 청렴한 정부와 서비스형 정부 건설을 가속화한다고 말했습니다. 이로써 정부의 집행력과 공신력을 높이고 국가 통치 체계와 통치 능력 현대화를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리커창 총리는 보고에서 민족, 종교와 교무 업무, 국방과 군대 건설, 홍콩, 마카오 발전과 양안 관계, 그리고 중국 외교 정책에 대한 관점도 상세히 논술했습니다.